방송인 박수홍에 대한 허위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된 형수 이모 씨에게 벌금형이 선고됐습니다. 서울서부지법 형사구단독 강영기 판사는 어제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이 씨에게 벌금 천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단체 채팅방에 게재한 글과 관련해 피고인이 전송한 글이 허위사실임을 인정할 수 있다라면서 피고인이 허위의 사실을 진실하다고 믿었다고 하더라도 정당한 사유가 있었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이어 피고인은 자신과 남편의 횡령 등 법적 분쟁으로 대중의 관심을 받게 된 가운데 유리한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 범행했다라며 피해자를 비방할 의도가 강했던 것으로 보이고 피해자를 비방하는 글을 전송하였을 뿐 아니라 인터넷 글을 작성해 더 많이 전파될 수 있도록 하는 등 죄질이 불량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피해자의 직업 특성상 명예훼손 정도가 크고 유포된 허위사실이 인터넷에 남아 피해가 계속되고 있으나 피고인은 자신과 가족들의 상황만 내세우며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하지 않고 있다고 양형 사유를 밝혔습니다. 박수홍 부부는 지난해 시월 이 씨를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이 씨는 박수홍을 비방할 목적으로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서 박수홍이 방송 출연 당시 여성과 동거했다는 등의 허위 사실을 담은 메시지를 전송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